좋은 이제 작품을 고르는 이제 안목은 반드시 이제 필수적인 것 같아요. 이 투자 관점으로도 봤을 때 이 시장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어,
그 수요와 공급의 관계를 봤을 때 좀 시장이 커야지 좀 가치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작가로부터 나오는 이제 결과물이다 보니까 이 작가님의 이제 활동과 이제 어떤 것들을 고민을 하셨는지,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철학. 안녕하세요. 돈워리 김하나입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의식하지 않고 질문해보는 시간, 돈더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술품 거래에 대해서 세미나도 개최하시고 또 과세 문제도 연구하고 계시는 김현주 세무사님 모시고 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김현주입니다.
한동안 아트테크 열풍이 굉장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뭐 부동산 경기도 안 좋고 주식시장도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아트테크도 또 시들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살짝은 조금 이제 주춤하는 단계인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그 이 미술품을 그 재테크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이제 아트테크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젊은 층이 이제 요 미술 작품 쪽에 이제 재테크 수단으로 조금 이제 들어오시면서 아트테크라는 단어가 조금 활성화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미술품 collecting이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갑자기 등장한 것은 아니고 이제 과-, 과거에서부터 있어 왔는데 요 미술품 투자를 이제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나뉘면서 이제 아트테크라는 단어들도 막 올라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러니까 단순히 뭐 이걸 원래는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의 어떤 그런 collecting은 아니었다.
네. 네, 그렇죠.
그런 말씀이신가요?
이제 뭐 제 생각에는 두 가지로 조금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정말 이제 그 미술품을 이렇게 감상하고 향유하기 위해서 이제 좋은 작가의 좋은 작품을 구매를 해서 계속 감상을 하시고, 또 이제 이 작가님의 조금 이제 그 활동을 후원하기 위해서 이제 후원자의 마음으로 계속해서 collecting을 해오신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투자 의 이제 수단으로서 이제 그 미술품을 구매하셨다가 추후에 이제 양도 차익을 이제 어, 예, 그렇죠.
음. 후원해주는 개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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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기 위해서.
예, 그런 관점에서도 재테크의 수단으로 이제 활용을 하고 계신데, 재테크 관점으로 조금 한번 초점을 맞춰서 보면 이 재테크는 사실 이제 장기적으로 볼 거냐 아니면 단기 투자의 목적으로 볼 거냐 이렇게 조금 두 가지 관점으로 좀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네. 네네네.
그런데 이제 미술품 쪽 관련해서는 사실 작품이라는 것은 이 작가님이 이제 그림을 그리시고 이 그림이 계속 이제 거래가 되면서 요 사이에서 이제 차익이 발생됐을 때 그때 이제 투자로서의 이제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데, 그렇죠.
음, 작가의 인지도도 점점 높아져 가면서, 음, 네, 음.
네, 이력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미치는데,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기 투자의 목적으로는 조금 맞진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아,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갑자기 돈을 벌거나 아니면 주식이 막 뛰어가지고 단타로 치거나 이런 식의 품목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음. 그렇죠. 예, 맞아요. 네네. 네. 네네네. 물론 이제 우연히 운이 좋아서 그 단기적인 투자 목적을 달성할 수는 있겠으나 본질적으로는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좀 바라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너도 나도 막 아트테크, 아트테크 하면서 그림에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제 친구가 갑자기 돈 많이 벌라고 해바라기 그림을 보내주더라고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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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막 그런 거 갖고 있는다 그래서 갑자기 제가 뭐 상위 일 퍼센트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분명히 이제 어떤 그림을 볼 줄 아는 안목이라던가 감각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안목을 키우기 위한 어떤 뭐 기준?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방향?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물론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쪽으로 계속 이제 뭐 세금뿐만 아니라 저도 같이 계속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어, 일단 좋은 이제 작품을 고르는 이제 안목은 반드시 이제 필수적인 것 같아요.
음.
이 투자 관점으로도 봤을 때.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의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어, 작품 시장의 크기.
예, 이제 왜냐하면 어, 이 작가님들이 이제 해외 작가인지 아니면 국내 작가인지에 따라서 이 시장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오, 어.
그래서 이 미술품이라는 것은 일 대일로 거래가 되는 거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작품을 누군가가 원하면 누군가가 그 원하는 값에 거래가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수요와 공급의 관계를 봤을 때 좀 시장이 커야지 좀 가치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제 작품의 어떤 뭐, 뭐 종류 같은 것도 조금 봐야 될 게 있을까요?
음. 그림의 크기에 따라서도 조금 영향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림이 클수록 사실 어, 이 작가분들의 진짜 실력이 드러난다라고 해요.
오.
그래서 이 작가님들이 이렇게 이제 그려 나가시는 것들이 다 그림이 클수록 세세하게 다 들여다볼 수 있다 보니까 이 작가님의 실력이 반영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볼 수 있다. 그림이나 예술 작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좀 더 의미가 있지만 이걸 그냥 단순히 재테크 수단으로만 보기에는 어, 좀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왜 주식도 투자할 때 그 회사의 성장 가능성이나 그 회사의 제품을 좋아할 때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미술품에 대한 어떠한 관심도 좀 가지고 있어야 투자가 조금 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네. 음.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분야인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걸 굉장히 많이 느낍니다.
근데 세무사님 저게 또 궁금한 거는 예를 들면 주식을 산다.
네.
그럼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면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림은 그런 객관적인 지표 같은 거는 없잖아요.
그래도 이제 어쨌든 어, 제 생각에는 작가로부터 나오는 이제 결과물이다 보니까 이 작가님의 이제 활동 과 이제 어떤 것들을 고민을 하셨는지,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철학.
예를 들어서 해외에 이제 유명한 기관에서 이제 전시를 열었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작품이 이제 한 번씩 변화가 될 때마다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이제 작품이 변화가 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이 쭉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다 보니까 만약에 작품에서 알 수 없다, 확인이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치가 올라가는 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렵다. 아, 그럼 이제 작가 개인의 어떠한 이런 철학과 자신의 어떤 그 고뇌와 삶이 담겨져 있는 작품이어야 하고 또 그 작품이 어떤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가, 누구, 누구 손에 갔는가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네.
되게 유명한 분 손에 갔다가 이게 팔리면 또 급 올라가기도 하잖아요.
네. 그것도 예, 작품 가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이런 작품을 사고 싶어요.
네, 네.
그럼 어떤 경로로 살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미술 시장에 대한 이해를 초반에 조금 공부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초보 컬렉터라고 하면 일 차 시장에서 작품을 구매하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갤러리에 들어가기가 너무 좀 부담스러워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갤러리에 간다고 해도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좋은 작품이라는 것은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이제 저분의 작품은 좋은 작품이다라고 알고 계시겠죠.
검증된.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나한테까지 기회가 오기는 사실상 조금 어렵다라고 합니다.
아, 미리 다 사가는구나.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시장보다는 이제 이 차 시장에서 이제 뭐 경매라든지 아니면 요새는 이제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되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으로도 이제 젊은 세대에서는 많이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더라고요.
음.